인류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집약해서 말하면 세 가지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죄입니다. 또 하나가 마귀입니다. 또 하나가 죽음입니다. 그중 가운데 모든 인간이 고통스러워하고 결국은 도저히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래서 절망하는 문제가 죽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종교는 죽음 이후의 삶을 약속합니다. 환생을 한다든지 낙원에 산다든지 아니면 새롭게 부활한다는 이야기 합니다. 기독교도 말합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말하는 부활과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죽음 이후의 부활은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인간으로 와서 역사 속에서 분명히 당신이 죽음을 당했는데 부활했다는 것이 다르다는 겁니다. 인류 역사가 끝나고 나서 사람이 환생하든지 죽든지 그리고 사람이 부활하든지 사실은 그거 알 바 아닙니다. 인류 역사가 다 끝나버렸으니까. 그리고 인생이 죽고 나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건 알 바가 아니죠. 그런데 역사 속에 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었는데 부활을 하셨어요. 그리고 당신이 성령을 주시고 하늘나라 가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지금까지 성탄절과 그리고 부활절 그리고 오순절 이 세 날을 가장 중요한 명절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다는 성탄절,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무참하게 십자가에 죽었는데 사흘 부활했다는 이 부활절, 그리고 인간 역사 가운데 이제 믿는 자에게 영이 하나님으로 오셨다는 이 오순절, 이건 도저히 인간이 사실을 믿을 수 있는 사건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일찍이 계속해서 예언을 하게 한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성이나 경험으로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성탄절이나 정말 죽은 자가 부활한 이 부활절이나 그리고 인간 가운데 성령이 온다는 것을 인간이 믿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인간이 그걸 믿지 못하면 결국은 복음은 전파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거나 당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거나 오순절 성령이 오는 거나 그 모든 것은 당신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그를 믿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믿어야만 그것이 온 세계 가운데 퍼져서 인류를 구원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획을 하심에 있어서 당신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는 일과 더불어서 당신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믿도록 하시기 위해서 사실은 구약에서 예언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가운데 예수가 오시는 거라든지 유다 지파에서 태어난다는 거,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고 그리고 그는 성령으로 잉태된다. 이집트에 가서 망명생활을 한다. 나사렛 예수라는 이름을 그가 나사렛 갈릴리에 살았다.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거, 십자가에서 못 박힐 때 쓸개즙과 식초로 고통당한 것을 엄마들 맛보신 것들, 그 다음에 뼈가 부러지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 그가 죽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었다는 이야기, 예수님의 옷을 사람들이 나눠 가졌고 속옷은 그야말로 그들이 제비뽑아 가졌다는 이야기, 그리고 친구가 배신해서 당신이 죽게 됐다는 거, 은 30에 팔리신 이야기, 거짓 증인들이 예수님을 모함한 거, 침뱉임을 당한 거, 모든 메시아 천대에 당한 거, 마지막에는 목마르다는 이야기를 하셨고 군병이 창을 찔러서 물과 피가 나왔다는 그 모든 것, 그 모든 것이 예언이 됐어요. 근데 그것이 다 이루어졌어요. 그럼 누구를 위해서 그랬을까요? 예수님 제자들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가 메시아라는 걸 믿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 구약에서 예언한 그 말씀이 예수를 통해서 다 이루어졌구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구약 예언대로 오셨는데 그것도 부족해서요. 예수님 살아생전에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대제사장과 이 바리새인들과 붙잡혀가지고 이방인 총독한테 내가 넘겨져서 죽을 것이다. 그러나 사흘 만에 살아난다는 예언을 세 번이나 하세요. 당신이 직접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 사람이 죽고 부활한다는 것은 역사적으로 있을 수가 없는 사건이에요. 말하자면 그걸 믿는 것은 미친 사람이고 안 믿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미친 그 사건이 우리에겐 정상이 되기 위해서는 제자들에게만은 주님이 그거를 가르쳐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을 예언을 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은 부활의 증인이 그 당시로는 신빙성이 없다고 인정받는 여인네들이었어요. 막달라 마리아. 나중에 이제 제자들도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됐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사흘 만에 부활했다는 것이 여인들이 믿게 되고 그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니까 제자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믿게 되었잖아요. 근데 이 믿게 된 사실을 그들이 확신하고 목숨 걸고 전하려면 어때야 돼요? 이제 성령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성령을 받아야만 자기가 지금까지 부활한 예수를 봤던 사실이 하나의 환영 또는 어떤 망각, 어느 순간에 자기 착각이라고 하지 않는 실제적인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한 증거로서 남긴 게 사실은 성령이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예수가 부활했다는 걸 믿는 거, 여러분 부활한 예수를 만나셨나요? 안 만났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이 왜 예수를 믿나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을 했더니 하나님의 영이 내 죄를 다 씻어주고 깨끗게 하고 거룩게 하셔가지고 나를 의롭다고 하신 연후에 성령이 들어가지고 꽉꽉꽉 도장을 찍으신 거예요. 예수는 죽었고 부활했다. 그리고 나도 죽으면 부활한다는 말씀이 그냥 내 마음에 새겨져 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게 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이라는 게 잘 흔들려요. 그리고 우리 믿음이라는 것이 의심이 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사도들이 우리에게 성경을 남겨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믿었다가 또 흔들릴까 봐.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보는데 사실 성경이 믿어지는 것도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도 안 믿어질 뿐만 아니라 성경도 안 믿어져요. 그리고 교회가 하는 이야기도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하는 부활의 이야기, 성경에 나와 있는 부활의 이야기, 그 다음에 내가 부활의 복음을 믿은 사실을 확증하기 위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활절에 제가 새삼스럽게 예수를 부활시킨 영을 따라 살면 부활하여 영생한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예수의 십자가의 부활을 믿음으로 여러분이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마지막 죽었을 때 여러분이 천국에 입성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의 사건과 함께했던, 그리고 예수를 사흘 만에 부활시킨 그 영이 여러분의 영과 함께 있는 사람만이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그 전까지 그 영과 함께 있다가 이별을 해버렸던 사람은 영원한 멸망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실제는 뭐냐? 정확히 말하면 우리의 신앙이 누구냐? 우리 안에 오신 부활을 시키는 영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평생 여러분은 예수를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분의 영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죽음도 이긴다고 하는 믿음의 신앙의 경지까지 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그런 이야기 했지요. 인간에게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뭐냐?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근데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 이 세상의 철학이나 이념이나 사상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정말 막가는 인생을 가는 그런 사람. 하나는 뭐예요? 성령에 사로잡혀서 부활의 능력으로 죽음을 이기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근데 누가 더 이 땅에 살면서 이 세상을 뒤집어 놓고 변화시키는 그런 강력한 파워가 있겠습니까? 말할 필요 없이 죽음을 여러분 당했는데 그분을 부활시킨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와서 우리의 죽음의 공포를 완전히 사로잡고 생명으로 살게 하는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더 위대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지난 2000년 기독교 역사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의 복음을 믿은 사람들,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 의해서 역사가 바뀌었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말한 것처럼 지금 우리는 기독교 제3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1945년을 시점으로 해서 기독교는 더 이상 국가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체제가 더 이상 기독교를 도와주는 경제체제가 아니에요. 이 사회가 더욱더 기독교를 도와주지도 않아요. 도리어 이제 기독교를 핍박하는 시대에 왔어요. 이럴 때 기독교란 종교는 물론이고 기독교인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예수를 죽음에서 부활시킨 그 예수의 영으로 살아야만 우리가 초대교회처럼 다시금 세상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게 되고 거룩하게 살며 성경을 성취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8장 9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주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여기 보면 하나님의 영이란 단어가 나오고 그리스도의 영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와서 거주를 하시게 되면 우리가 육신을 벗어나서 영을 따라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영 안에 오심으로 비로소 크리스찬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크리스찬의 정의가 뭡니까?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다는 걸 믿으면 크리스찬. 심하게 말하면 교회를 다니면 크리스찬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보다 더 본질적인 여러분 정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이 크리스찬이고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여러분 난 크리스찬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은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확증할 수가 있어요. 자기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셔서 자신의 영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고 자기를 이끌어간다면 그는 크리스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 크리스찬이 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서 한 번은 여러분 장례를 치러야 돼요. 그러나 영은 살아났기 때문에 우리가 장례식을 치른 순간 우리의 영은 그리스도의 영에 사로잡혀서 천국 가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우리 안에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오신 것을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자 감사함으로 여러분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로마서 8장 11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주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기독교 제3시대 크리스찬의 삶의 모든 것은 성령이 좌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렇게 인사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당신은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 살고 있습니까? 당신의 영의 음성을 듣고 삽니까? 당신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십니까? 그 영이 당신에게 뭐라고 합니까? 이것을 질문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대답해야 할 시대가 왔다 그 이야기입니다. 왜냐? 세상이 워낙 악해졌어요. 세상이 너무너무 육신적이 되어버렸어요. 세상이 워낙 혼탁해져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 보는 것으로 또는 현상적인 그 사람의 행동으로는 크리스찬이라고 이제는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시대가 와버렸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러시겠죠. 아니, 크리스찬이 당신이 예수의 영을 받았다 그러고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 그러고 여러분 또 하나 나는 지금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산다고 거짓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질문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요? 그 질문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지금 살고 있어요. 그 질문한 사람 안에 성령이 와 계세요. 질문하는 사람이 영을 따라 살기 때문에 그 사람이 거짓말한 것을 알아요. 그 사람이 엉터리로 이야기한 걸 알아버려요. 그 사람이 트릭을 쓰는 걸 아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대에 크리스찬의 정의가 이제 한 단계 <laughs> 업그레이드 돼야 됩니다. 당신은 부활의 영으로 삽니까? 당신은 생명의 영으로 삽니까? 당신은 예수의 영으로 삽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영으로 삽니까? 당신은 그 영으로 삽니까? 그럴 때 담대하게 저는 그렇습니다. 질문하는 사람도 그렇게 살고 질문을 받는 사람도 그렇게 사는 기독교의 제3시대를 개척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조건이 있죠. 부활의 영이 떠나지 않는 조건. 육신에게 져서 육신으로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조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야만 끝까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느냐? 육신으로 살게 되면 안에서 영이 탄식을 해요. 너 목사란 사람이 그렇게 되면 되냐? 장로란 사람이 그러면 되냐? 그리고 권사란 사람이, 집사란 사람이, 크리스찬이란 사람이 그건 죄야, 멸망이야. 너 그거 끊어. 회개해. 그런데 어때요? 육신에 뽕 빠진 사람은 마지막 안에서 끊임없이 지적하는 성령을 대항을 하는 거예요. 대적을 해요. 그게 훼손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뭐 은사를 부인했다, 그 훼손이다, 그 지옥 간다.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 따지면 세상에 살아남을 인간이 없어요. 사람마다 은사가 달라요. 자기가 받은 은사는 확신하지만 남이 받은 은사는 안 믿어져요. 그러면 그걸 거부하게 되면 전부 지옥 가나요? 그러질 않아요. 뭐냐면 우리 안에 오신 성령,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의 영이 죄에 대해서 지적하는 거예요. 불신에 대해서 지적하고 육신적으로 사는 걸 지적하는 거거든요.
의심하는 걸 지적하고 마귀 종노릇하는 걸 지적하는 거예요. 근데 그 지적하는 성령을 대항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하자면 당신 떠나! 당신 말 안 들을 거야. 당신이 왜 그래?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그럴 때 성령이 떠나시는 거예요. 그게 성령 해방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겉으로 드러난 그 모든 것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성령과 한마디로 대척점이 있는가, 내가 성령을 거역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거리키시면 즉시 회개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찌하든 여러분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죽음에서 부활시켰던 그 영이 지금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붙들고만 있다면, 그리고 그 믿음을 끝까지 유지한다면 여러분은 죽어서 여러분의 영이 천국에 갈 뿐만 아니라 마지막 날 주님이 우리를 부활시킬 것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3절 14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코리아교회를 기독교 제3시대 영으로 사는 그리스도인, 영으로 사는 교회, 그리고 영으로 사는 제자를 키우기 위해서 부름받은 교회입니다. 어찌하든지 여러분 이 부활의 날에 예수님이 정말 죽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부활한 것처럼 여러분이 예수를 믿음으로 여러분의 영도 살아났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도 새롭게 여러분 살아나고 마지막 주님 오실 때 여러분의 몸도 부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했지만 인간의 부활에는 3단계를 거칩니다. 영이 부활하는 거, 영이 거듭나는 단계, 이미 여러분 거듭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활하는 거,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는 단계, 우리가 죽는 날까지 계속 그 작업을 하고, 그리고 우리의 몸이 마지막 부활할 때 우리는 영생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영이 살아나는 거나 여러분의 마음이 깨끗해지는 거나 여러분의 몸이 부활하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 일관되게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관여하신다는 거, 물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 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천국에서 부활해서 만납시다. 기도하겠습니다.